안녕하세요. 7월 15일 트렌드투데이입니다. 최근 기상청의 장마 예보가 빗나가 시민들의 불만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기상청이 수백억 원의 슈퍼컴퓨터를 보유하고 있는데도 예측률이 떨어지는 이유, 바로 사람이 최종 판단을 하기 때문입니다. 슈퍼컴이 도출한 결과를 가지고 예보관이 판단을 내리는데 주관적인 개입도 심해서 예측 강수량을 올리거나 내리는 일도 벌어진다고 합니다. 여름 장마철에는 예보에 따라 큰 피해가 뒤따를 수 있기 때문에 기상청 등 관련 기관의 역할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트렌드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뉴스부터 만나보시죠. 농협은 지난 13일 본관 대강당에서 김병원 회장과 주요 수출국 대사 등 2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수출 공동브랜드 NH팜 선포식을 개최하고 이란, 중국, 미국 등 주요 수출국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I think that the Korean food and agricultural food, because of its good quality and because it is natural and healthy and safe and fresh, I think that they can have a good market in Iran.
체계적인 수출 시스템을 더 자부심이 되는 브랜드를 향해 글로벌 농식품 브랜드 NH팜.
NH팜은 안정적인 해외 시장 정착을 유도하고자 사업을 단계별로 확대할 계획이며 엄격한 품질 관리로 농협 수출 상품의 신뢰를 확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 주간 SNS에선 어떤 소식들이 화제였을까요? 지난주 인터넷을 달구며 트렌드를 이끌었던 소식들 함께 만나보시죠. 도시의 고소득층이 정체된 도심 주거지역으로 유입돼 지역의 성격이 변화하는 현상을 뜻하는 젠트리피케이션. 서울 이태원, 북촌과 서촌 등 도심에 비해 상대적으로 임대료가 낮은 지역에 예술인이 들어와 살면서 새로운 공간을 창출하고 사람들의 발길도 잦아지며 골목 상권이 형성됐는데요. 이로 인해 임대료가 상승하면서 비싼 월세를 감당할 수 없는 상인들이 다른 곳으로 밀려나고 막강한 자본력을 가진 대기업 프랜차이즈 매장이 입점해 골목길 문화가 사라지는 역효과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경제 활성화는 가져올지 몰라도 시간에 따라 차곡차곡 쌓아온 마을 고유의 특색은 그 빛을 잃게 되겠죠. 민중은 개, 돼지라는 발언으로 물의를 일으킨 나향욱 전 교육부 정책기획관이 파면됐습니다. 지난 7일 경향신문 기자들과 저녁을 함께하는 자리에서 역사교과서 국정화와 공무원 정책 실명제 얘기를 나누던 중 신문제 얘기를 꺼내며 민중은 개, 돼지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져 파문이 일었는데요. 수차례 해명 기회에도 처음에 발언을 거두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태 초기만 해도 취중 실언에 불과하다며 제 식구 감싸기 급급했던 교육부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 또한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순서는 내 주변의 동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오 땡큐 시간입니다. 오늘 칭찬의 주인공은 상호금융여신부 정영기 팀장과 우윤하 과장, 이승주 과장 이렇게 총 3분인데요. 최근 상호금융을 둘러싼 외부 환경이 녹록치만은 않은 상황인데요. 업무 추진에 있어서 늘 본인의 일처럼 열의를 가지고 임해주시는 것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담아 진주 서부농협의 양인식 과장께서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오늘의 주인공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주 서부농협에서 근무하는 양인식 과장입니다. 오늘의 칭찬 대상은 상호금융부 여신부 심사지원팀 정영기 팀장님과 우윤아 과장님, 그리고 여신모형팀의 이승주 과장님입니다. 아파트 중도금 대출을 시중은행과 같이 추진하게 되었는데 여러가지 조건이나 금리 면에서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이때 현장 지도 및 상담 지도를 잘 해주셔서 추진하던 업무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고, 이번 중도금 대출을 통해서 예금 등 다른 사업을 더 활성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호금융 여신부에 근무하는 직원 여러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육, 강의, 그리고 업무 지도 등으로 고생이 많으신데 현장 영업점에서는 상호금융 여신부에 의지하는 면이 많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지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진주 서부농협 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상반기 사업 추진하느라 많이 바쁘셨죠? 보내주신 영상 잘 봤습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인데 너무 과분한 칭찬에 감사드리고요. 늘 현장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요. 항상 현장과 함께하는 상호금융 여신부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주 서부농협 화이팅입니다.
현재 상호금융을 둘러싼 외부 환경이 그리 녹록하지만은 않은데 이번 일을 계기로 상호금융부와 일선 현장이 머리를 맞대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건성하시는 상호금융부 되시기를 바라면서 상호금융 여신부!
이번 코너는 주말에 어떤 영화를 보면 좋을지 알아보는 영화 산책 시간입니다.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인기인 가운데 우리가 보는 작품들 어디까지가 진실인지 궁금했던 적 한 번쯤 있으실 것 같은데요. 때로는 트릭으로 거짓을 진실로 둔갑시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영화 트릭은 이런 현실을 이용해서 대중을 속이는 언론과 그것에 열광하는 대중의 모습을 그려냈습니다.
대한민국 방송대상 3년 연속 수상.
소통과 교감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했고.
뇌 쪽으로도 전이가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석진 역의 이정진은 과거 한 사건을 보도하면서 주목받았지만 해당 회사 사장이 자살하고 사건이 오보로 밝혀지면서 보도국에서 퇴출당합니다.
날씨가 너무 춥다. 솔직히 힘들죠. 그래도 제가 잘 이겨낼 거예요.
재기를 꿈꾸며 방송국에 다시 들어와 그가 새로 맡은 프로그램은 병상일기라는 다큐멘터리.
병상일기가 지난주까지 16.8%입니다. 한 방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전 시청자들을 움직일 수 있는
시한부 암 환자인 도준 역의 김태훈을 돌보는 그의
이석진 PD여야만 합니다.
35% 찍읍시다.
아내 영애 역의 강예원, 두 부부의 이야기를 카메라에 담는데요.
내 맘 다 알아.
전 국민의 관심 속에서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승승장구하고 이에 석진과 영애의 욕심은 커져갑니다.
출연자가 촬영을 거부합니다.
방송국 사장은 시청률 35%를 넘기면 보도국장 자리를 주겠다는 제안을 하고 시청률에 중독된 PD의
정식으로 데일을 하시겠다.
마지막으로 촬영 하루만 더 하시죠.
조작과 악행은 장애물 없이 치닫게 됩니다.
저 협박하시는 거죠.
마무리를 하다니요.
마지막 회를 앞둔 석진은 돌이키지 못할 선택까지 감행하게 되는데요.
다 합치면 좋게 20억은 넘을 겁니다. 시청률 35% 넘긴다는 조건입니다.
시청률 중독사회 일침을 날리는 영화 트릭이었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포장하기 나름이야.
귀할 거라면 날싸게 하시죠.
살아야 되잖아. 죽을 사람 죽더라도. 방송은 말이야, 마약과 같아. 한번 시작하면 도저히 멈출 수 없지. 선택은 당신이 한 거야.
여름 휴가를 앞두고 수영복이나 몸매가 드러나는 옷을 입기 위해 복근 운동을 시작했다가 병원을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무리한 복근 운동은 허리에 심한 통증이나 디스크 탈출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하는데요. 내 몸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보다 더 소중한 건 없겠죠. 이상으로 트렌드투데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농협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